산행 시작하겠습니다. 엄청 춥습니다. 다 얼었네, 얼었어. 얼어서 이제 이런 계곡 건너가기 쉽죠. <laughs> 자, 오늘 이쪽 가서 오늘은 송상황 차가 그런 거 따겠습니다. 오늘 좀 높았습니다. 오, 많이 꽁꽁 얼었죠. 이거 보세요. 와, 얼음 위로 물 흐르는 물이 확 흐르네요.
어이.
초반부터 빡센데요. 와, 이 급경사를 한 200m 올라왔습니다. 와, 숨차 죽겠네요. 후. 자, 벌나무 말고 하나 발견. 이거 다 가겠네요. 아, 저런 얼마나 빨리 가는가. 앞에서 다 따보니까 나 사진도 못 찍네. <laughs> 그거 써갖고. 요거 따라가겠습니다. 벌나무 말고. 자, 또 말고. 또 발견. 내 눈에는, 알았어. 내 눈에는 벌나무 말고 밖에 안 보여요. 그랬죠? 딱 갑니다. 아, 저기 또 병 하나 있어요. 딱, 이거 딱 갑니다. 이거 썩었다. 조금, 좀. 저, 활라.
不好了。
예, 저건 썩었다. 여기 저 배경지. 어우, 크다. 그죠? 배경지. 와, 나무 조금 엄청 크다. <laughs> 배경지, 따갑니다, 배경지. 자, 이 얼어붙은 계곡에서 송상황 발견. 여기 딱광 하나 지금 나 올라가죠? 저거 하나 큰 거 있죠? 저기? 딱 합니다. 송상황. 오호. 도망조절 100%짜리. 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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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상황. 자, 쫄병.
不小啊。
지인, 죽은 지인을 당장 구해서 땁니다. 퍽! 더 커! 빵! 어, 올라, 올라서, 물로 들어간다, 이거. 올라! 저 물로 폭 나왔어. 저.
能跑出来不？
왜 올라? 저. <laughs> 물로 더 들어가 버렸어.
这里有有有。
여? 어.
跑开。
뭘 꺼내겠습니다. 저 물 들면 저 손실 안 되니까 다른 걸로. <laughs> 더 들어가 버렸다. 찾지 마라, 예. 송상황 구하기 또 해야 돼. 이거 또 깨갖고, 얼음 깨갖고. <laughs> 자, 별게 다 한다, 원래. 거기, 거기.
啊，出来了。
응. 저거, <laughs> 없어, 없어, 꺼냈습니다. 송상황. <laughs> 가져갑니다. 자, 이번엔 자작나무 종말구 발견. 자, 그죠? 나갑니다. 좀 있죠? 말굽도 제일 좋은 겁니다. 자작나무 종말구. 이거 하나씩, 저, 주전자 넣고 팔팔 끓여서 먹으면 됩니다. 물맛 좋습니다. 이거 하나면, 한 주전자 한 5번 끓여도 돼요. 4번, 5번. 좋습니다. 유기결망이 풍부하죠? 따갑니다. 자, 또 발견. 자, 보세요. 이게 가물나무죠? 이렇게, 저, 거북이 등골처럼 이렇게 딱 일어나죠? 와, 이거 너무 오래돼서 이거 떨어졌대요. 이거 봐, 송상이 오래돼서 죽었어요. 이거 떨어졌죠? <laughs> 그리고 구이 떠나고. 자, 또 계속 납니다. 자, 그리고 이게 크죠, 이게. 여기 크죠. 자, 이거 딱 갑니다. 송상황, 당도들 100% 송상합니다. 자, 또 발견. 자, 또 발견. 송상황. 아, 그죠? 저 크고. 오, 쫄려 왔습니다. 자, 따고. 잘 따요, 잘 따. 안 깨지게. 야, 이 판다! 다 깨졌다. 저, 아이, 진짜. <laughs> 아이, 봐봐, 다 깨졌어. 다 깨졌어. 깨버렸어. 자, 계속 갑니다. 자, 상당 돌아가 발견. 상당 도마고. 그런데요, 다 썩었고요. 이런 거 몇 개 쓸만해요. 다 썩었습니다. 다 썩었어요. 이런 거요. 하얀 거 몇 개 쓸만하고 다 썩었어요. 이 밑에는 얼마나 큰 거 보세요. 와, 이거 다 썩었다. 와라. 다 썩었다, 다 썩었다. 이거 방은 엄청 많은데. 쓸만한 거 다 갔습니다. 쓸만한 몇 개 없네. 저거 다 따겠습니다. 자, 또 발견. 송상황. 똑같습니다. 그죠? 똑같아요. 그래, 따갑니다. 송상황. 자, 당뇨에 좋은 소하고 다나기 발견. 하나. 여기 송라 있나 볼라 했더니 때는 안 보여. <laughs> 이 밑에 찾아봐야 돼. 떨어진 거 있는가 송라를 찾아봐야지. 또 위에는 눈 아파서 위에는 안 보이니까 밑에서 봐갖고 떨어졌으면 위에 있는 거야. 없네요. 눈에 못 쳐서 그런 거 없어요. 그죠? 어이, 송라. 보이나요? <laughs> 안 보여. 너무 높아서 안 보여. 이거 보다 가겠습니다. 자, 또 발견. 당뇨에 좋은 소나무 단나이 버섯. 이건 분비 나옵니다. 예. 자, 딱 갑니다. 대박. 가물나무 엄청 크거든요. 송상황 보세요. 자, 큰 거. 하나, 둘. 자, 옆으로 가야 돼, 또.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막, 저 새끼까지 다 차가지고 한 10개 되네. 따라갑니다. 대박. 와, 크다. 저게. 대박, 대박. 송상황. 또 대박. 여기 저, 송상황인데, 여기 그 옆에 앞서 두근 분비나무에 송라 발견. 이거 뭡니까? 송라 맞아, 송라, 이거. 요것도, 자, 여기. 아, 송라. 송라, 또, 있냐. 여기도 있고요. 송라 발견! 여기 송라 있고. 여기 있죠, 여기. 자, 송라 발견. 대박. <laughs> 요, 저기서 많이 떨어졌죠? 저 다 죽어갑니다. 송라, 요, 오, 많아, 많아. 오, 우와, 이놈 길다. 이놈, 우와, 이놈 길다. 이놈, 보세요. 야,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송라, 요. 자, 보세요. 이거 한마디가 1년 자란 겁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그 대나무처럼 쫙 보이시죠? 이게 한마디가 1년 자란 거예요. 송라 꽃도 찾아볼까? 송라 꽃 찾아보자. 송라, 발견! 나갑니다. 으이차. 어이구, 올라가서. 자, 요, 송라 여기 있죠? 여기. 나갑니다. 자, 쫄방들 송라 죽고, 나는 일단 이렇게 주웠어요. <laughs> 조금 주웠어요. 좀 주워 가겠습니다. 송라. 자, 송어 잔나비. 하나, 둘, 셋, 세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저 네 개. 오, 따갑니다. 오, 좋죠. 따갑니다. 이야, 또 말이야. 송상황. 조그만데요. 따가죠. 따갑니다. 송상황인데. 오, 하나. 나무 큰데 없네. 이거 하나 있다. 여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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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보이시죠? 자, 여기 손 하나 하고, 자, 여기 보이시죠? 연홍 큽니다. 연홍. 와, 하나, 둘, 셋, 원면 이렇게 많은데. 골치 아파, 이거. 따갑니다. 송상황. 자, 보세요. 저 위에 또 보세요. 많죠, 송상황? 다 따갑니다. 송상황. 자, 보세요. 이게 큰 가무나무가 죽었죠? 이건 누가 죽였을까요? 저는 아는데. 자, 우리 시청자분들은 아십니까? 저는 압니다. 저 보이시죠? 가운데. 저 송상황. 송상황입니다. 송상황이 지금 죽었죠. 죽어서 떨어졌거든요. 자, 이 가무나무는 송상황이 죽였습니다. 범인은 송상황입니다. 송상황이 원래 산남에 달려가지고 나무를 죽입니다. 그런 다음에 자기도 죽죠. 자, 송상황, 송상황. 아, 보세요. 이 가무나무도 죽였죠? 저 있죠? 송상황. <laughs> 죽은가? 이 가무나무도 송상황이 죽였습니다. 제가 안 죽인 것도 아니? <laughs> 자, 또 송라 발견. 야, 우리는 눈만 좋으면 저 위에 다 딸 텐데. <laughs> 눈이 나빠서, 여, 보이시죠? 여, 밑에 못 답니다. 눈 나빠서. 여, 와, 많죠, 많죠. 여기 있죠. 여, 보이시죠? 여, 눈 하나가 1년입니다. <laughs> 여, 송라. 이 나무 분명히 있습니다. 여기 딱에 나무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런데 눈이 나빠서 못 답니다. <laughs> 이거만 좋아하겠습니다. 이 나무에서 저 위에 많이 밑에 열심히 줬거든요. 아, 이거 많겠어요. <laughs> 송가 줍다가 옆에 나무 보니까 송상황이 있는데요. <laughs> 이거 따가야죠. <laughs> 송상황 하나 발견. 따갑니다. 자, 또 발견. 송상황. 아, 이거 송상황 이쁘다, 이뻐, 이뻐. 색깔 보시죠. 와, 좋죠. 완전 1등품. 오, 너무 좋습니다. 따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돌아가겠습니다. 너무 너무 많이 따갖고 돌아갑니다. 저기 길 보이시죠? 와, 이렇게 저쪽에서 돌아가겠습니다. 오늘 송상황 따고 송가도 따고, 잘 됐습니다. 자, 이렇게 돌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백두산 자연인이다.